서울시장을 두 번 연임한 변종구.
얼만큼 서울을 사랑하시는지.
너무 많이 사랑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 헌정사상 최초로 삼선 서울시장에 도전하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그는 말로만 시민 편이고
이 개발되고 땅값 올라가면 이놈들 이거 태도 싹 달라진다.
권력 말고는 관심이 없는 정치꾼. 선거 기간이 다가오자 공약을 남발하는 변종구 시장. 하지만
이런 시장님의 가식적인 모습들 이제 보기 지긋지긋합니다.
민심은 이미 바닥났고
저는 변종구 시장이 깨끗하지 못한 정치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강력한 상대 후보까지 있는 상황. 그런데 변종구의 곁에는
오늘 이벤트 아주 좋더라.
형님,
수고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뭐 선거 하루 이틀 합니까?
선거대책본부장 심혁수가 있습니다.
예.
현직 국회의원이기도 한 그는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선거 전략가죠.
실검 1위 만들어놔. 정치가 뭔데? 너 정치 참 잘한다.
그리고
왜 캠프에 들어오려고 그래?
정치가 하고 싶습니다.
선거 캠프의 젊은 에너지 박경의 야망으로
그 내일까지 우리 광고 만들 수 있어요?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우린 지금 바로 잘하는 사람이 필요한 거야. 바로 지금.
변종구 캠프의 핵심 인물로 떠오르기 시작하죠. 당선이라는 목표 뒤에 서로 다른 욕망,
형님 차 타고 싶어요. 국회의원 3번에 서울시장 2번. 너무 달렸어.
표심 뒤에 숨겨둔 권력욕,
모든 사람들이 다 믿게끔 만드는 게 그게 바로 선거야.
씁쓸한 선거판에 현실을 드러낼 영화
저희가 찌라시는 아니잖아요.
선거는 똥물에서 진주 꺼내는 거야.
현명한 선택을 하기 바래.
특별시민입니다. 사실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건 우리들이 살고 있는 대한민국이죠. 최근엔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정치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 데다가 대선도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영화는 누구나 즐겁게 감상할 수 있을 것
정치가 뭔데?
움직이는 겁니다.
같습니다.
유권자들을.
저는 서울시 헌정사상 최초로 삼선 서울시장에 도전하고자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여기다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민식 선생님이 주연인지라 저는 일단 무조건 보러 가긴 할 건데 관람에 앞서서 약간 걱정되는 점이 있습니다.
오늘 이벤트 아주 좋더라.
최근 한국 영화의 소재가 너무 거기서 거기라는 거죠.
우리가 뭐 선거 하루 이틀 합니까?
경검하고 조폭, 정경유착, 뭐 그것도 아니면 부정부패죠.
실검 1위 만들어놔.
물론 제가 이런 장르들을 너무 좋아하긴 하지만 비슷한 작품들하고 차별 포인트가 없다면 관객들은 맨날 똑같은 소재에 다소 질릴 수도 있겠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믿게끔 만드는 게 그게 바로 선거야. 이 정치는 말이에요.
최민식 선생님은 시사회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이런 시국에 또 정치 영화냐, 징글징글하다.
현실도 징글징글한데 돈 주고 극장에서 또 봐야 하나.
배우들이 배우뿐만 아니라 뭐 감독이나 등등 창작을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하지만 좋은 지도자를 뽑으려면 제일 경계해야 할 것이 이 지겹다라는 생각인 것 같다.
뭐라 그럴까, 아주
네, 맞는 말이긴 한데 부디 이 영화가 그저 현정세 이용해서 돈 뽑아먹는 그런 지나친 상업 영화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길게 보고.
저는
박인제 감독님도 최대한 현실적인 정치 영화를 만들고 싶었고 그 영화가 특별시민이라고 하셨던 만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비춰지는 경향이 있었는데 저희 특별시민에서 전종구라는 행정가로서 혹은 정치가로서의 모습은.
앞으로는 더 다양한 소재의 영화가 많이 많이 나오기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리뷰엉이었습니다.
이 정치는 말이야, 기본적으로 패밀리 비즈니스.
원래 한국 선거 이딴 식이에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서울 시민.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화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따라 저 기와장이 더 파랗게 보인다, 야.